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기는 ASMR 뮤직 드라마 교실이고요. 이 교실은 음악극을 만드는 교실인데 조금 특수한 소리를 사용합니다. ASMR이라는 특수한 소리를 사용하는데 ASMR이 뭔지 아세요?
네.
뭐.
그냥 먹을 때 그냥
우리는 이 ASMR이라는 소리들을 근래 여러분들이 가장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받을 때 그때 우리는 대부분 ASMR이라는 소리들을 접하기 시작했어요. 유튜브에서. 그리고 유튜브에서 가장 ASMR이라는 이런 소리를 가장 많이 쓴 게 먹방 방송이고요. 그리고 이제는 그 먹방 방송들이 TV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사용되어지면서 예능 방송에서도 ASMR 막 이렇게 하면서 소리를 막 내기 시작하죠. ASMR이라는 뜻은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소리들을 ASMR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실은 전문적으로 이야기하면 ASMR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백색 소음이라고 불러야 되고요. 근데 이 백색 소음이라는 이 소리는 어느 분야의 소리냐면 Foley sound라는 소리예술 분야에 속해 있습니다. 근데 Foley sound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 소리 분야입니다. 게임을 할 수 있게 해줬고요. 영화를 볼 수 있게 해줬고요. TV를 볼 수 있게 해줬습니다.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TV를 봤을 때 배우들의 말소리, 성우들의 말소리 외에는 다 만들어진 가짜 소리들입니다. 음향 전문가가 실제와 똑같이 실제보다 더 생생하게 만든 소리들이어서 실은 음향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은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그 Foley sound를 가지고 우리가 음악극에 적용을 한번 해봤어요. 이 공연은 배우들도 중요하지만 소리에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소리를 만드는 Foley 아티스트들을 소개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오늘은 공포물입니다.
조금 무서워요.
아, 안 무서워요. 안 무서울 거예요.
네.
무서울 거예요.
근데 이제 공포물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집중해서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짧은 시간 안에 만든 공연이다 보니까 조금 서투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준비했으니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출연한 배우들이 내 친구에서 에 누구다! 이러면 돼, 안 돼? 옆에 사람한테 장난치면 돼, 안 돼? 네, 공연이 아주 짧아요. 짧은 만큼 여러분들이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핸드폰 불은 안 돼. 자, 지금부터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얘들아, 축제 너무 즐거웠어. 너네 오늘 청소 당번인 거 알지? 네. 오늘 청소하고 집에 가. 네. 오늘 축제
얘들아, 일어나. 벌써 12시야.
뭐지?
얘들아, 벌써 12시야. 빨리 일어나.
귀신 날 거면
또 나오고
귀신 날 거면
얘들아, 조용히 하자. 얘들아, 벌써 12시야. 12시야? 12시가 넘었어, 얘들아. 12시? 우리 집에 가야 해. 다른 아이들은 자나봐. 야, 안 열려. 어떡해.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괴담 있잖아. 밤 12시가 되면 우리 학교가 예전에 공동묘지였는데 우리 학교가 12시가 되면 시체들이 돌아다닌다는 소문이 있어. 에이, 야, 그거 있냐? 어떡해.
Areas I can feed you, you can feed me. Girl, the living that to come see me. 'Cause it's me, you, you, me, me, you. All night, have it your way, for play before I feed your appetite.
야, 유시야 개무서워.
네.
와, 뭐냐?